추석 연휴입니다. 요즘 날씨도 참 좋고 밤에 노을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추석에 또 보름달이 뜨겠죠? 보름달도 구경하면서 행복한 추석 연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추석이라고 해서 노느라고 맛있는 거 먹느라고 예배 건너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예배를 정해진 곳에서 또 마음을 준비하여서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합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 나의 마음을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내 영혼에, 아멘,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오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얼만큼 부자가 되면 좋겠나요? 강남에 한 아파트 5채쯤 두고 또 빌딩 한 두어 채쯤 두고 그렇게 건물주로 살아가고 싶나요? 갖고 싶은 럭셔리 자동차, 시계, 가방, 여러 가지 옷들, 새로 나오는 전자제품들까지 다 살 수 있으면 그 정도 부자면 될 것 같나요? 요트를 타고 전 세계를 여행하고 또 자기만의 전용 비행기를 가지고 전 세계를 돌아다닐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은 부자의 삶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할리우드와 여러 가지 유명한 전 세계의 셀러브리티들과 함께 파티도 할 수 있는 그런 부자가 된다면 좋겠죠? 근데 아마 제 생각에 여러분 다 부자가 되고 싶지만 이만큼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 청소년 수준 정도 됐으면 현실적인 부자의 기준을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삶. 예를 들어 볼까요? 지난주 수요일날 아이폰 13 프로 맥스가 출시됐습니다. 최고의 사양을 다 합치면 약 200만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그 200만 원짜리 핸드폰 살 때 물론 좀 고민은 되겠지만 돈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그 정도. 그리고 또 뭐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를 굴릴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냥 뭐 제네시스 GV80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그랜저나 K7 정도 살 수 있는 정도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들은 어떨까요? 뭐 에르메스 가방 막 전 세계 200개 300개 한정 판매되는 그런 유명한 가방 뭐 몇천만 원짜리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뭐 몇백만 원짜리, 뭐 크리스찬 디올이나 프라다 가방을 멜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유행이 지나긴 했지만 뭐 발렌시아가나 루이비통도 괜찮다고 생각할 친구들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겠죠. 뭐 루이비통, 발렌시아가 든다고 부자라고 할 수 있겠어. 중산층 정도지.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설교 시작부터 저게 다 무슨 소리라냐? 디올? 람보르기니? 그게 뭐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부자의 삶과는 조금 거리가 먼 분인가 봐요. 근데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부자에 대해서 좋게 표현된 구절이 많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심지어 성경에는 부자에 대해서 안 좋게 기록된 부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도 부자가 등장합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었다. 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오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유명한 브랜드로 얘기하자면 어떤 게 될까? 이거 알렉산더 맥퀸에서 나온 재킷, 또 이거 질 샌더에서 나온 셔츠, 이거랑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이 부자는 어마어마한 부자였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 하얗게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티셔츠에 70만 원도 넘게 쓰실 수 있는 분 계세요? 그리고 부자 캐릭터의 반대 캐릭터, 거지 나사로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거지 나사로의 처지와 부자의 처지는 아주 반대입니다. 전혀 상반된 삶을 살아가고 있죠. 아마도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거지 나사로는 부잣집 대문 앞에 누워 있으면서 부잣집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를 먹으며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몸에 난 이곳저곳의 상처에서 고름이 흘러나와서 개들이 그 고름을 핥아 먹었대요. 아마도 거의 죽어가는 중이었겠죠.
엄청난 피부병에 걸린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왠지 지난주 말씀에 등장했던 강도 만났던 사람과 이미지가 비슷하죠. 예수님의 이야기는 급전개되어서 그 둘이 죽고 난 이후를 이야기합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습니다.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라는 표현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이 죽었을 때 사용하던 그냥 일상적인 표현이었어요. 아무튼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 나라에 이르러서 아브라함 품 안에 안겨있는 이미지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반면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살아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처지가 되었죠. 그리고 저 멀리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 품에 안긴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건넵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부자는 아마도 자신이 머무는 이렇게 고통스러운 공간에, 이런 장소에 자신들의 형제가 올까봐, 죽어서 이곳에 오게 될까봐 걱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누리고 아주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죽고 나서 이곳에 도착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부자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는 표현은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 그리고 선지자들이 기록한 선지서가, 그러니까 다 합쳐서 구약 성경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한 이야기는 이미 구약 성경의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다, 이미 충분히 전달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등장했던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잘난 척하려고 했던 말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 율법학자에게 물었죠. 하나님 말씀에 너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랬더니 이 율법학자, 율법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 아주 똑똑했던 이 사람이 아주 기가 막히게 요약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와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할지니라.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기록들을 요약하고 요약해낸 에센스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 삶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너가 있는 그 부자가 있는 고통당하는 곳에 가지 않을 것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셨던 것도 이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비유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오늘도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스스로를 옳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옳게 생각하고 있지도 않고 옳게 행동하지도 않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신대요. 뭘 미워하신대요? 사람 중에 높임 받는 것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그가 부자였기 때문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간 이유가 그가 거지로 살았기 때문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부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부자는 자신의 대문 앞에서 죽어가는 거지 나사로를 살피지도 않았고 돌보지도 않았으며 관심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부요함에 취해 좋은 옷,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는 것을 즐겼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딱 이랬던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권위의식에 취해서 주변을 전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차별받고 고통받는 이웃들을 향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즉, 이웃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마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는 실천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두 가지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안 사랑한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이웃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곧 우리의 자매요, 우리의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설교의 결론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합시다. 그렇다면 우리가 결코 우리의 이웃들을 향한 관심을 거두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특별히 우리 주변의 거지 나사로와 같이 소외받고 차별당하고 버림받은 이웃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사랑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거둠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하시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실천이 나타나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나의 형제와 나의 자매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 속에 등장한 부자처럼 나의 부유함과 나의 잘남에만 빠져서 주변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동안 건강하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되 건강 유의하십시오. 우리 다음 주 온라인 예배 때 뵙겠습니다. 그때 만납시다. 안녕.